네요. 댓글이 안 보이는데. 댓글 어떻게 보지?
어, 그 댓글 원래 뜰 텐데.
어, 어, 됐다.
어, 떴다.
어, 됐다. 안녕하세요. 어, 가로로 하니까 잘 되나 보다. 안녕하세요. 아, 가로 잘 나요? 잘 들려요? 잘 들려요? 어, 잘 들리나 봐. 아, 감사합니다. 아, 지금, 어우, 갑자기 왜 이렇게 빨라. 경기 끝나고 밥 챙겨 먹고 왔어요. 아, 킬 수 있게 돼서 다행이네요. 아, 일요일에요? 감사합니다. 아, 밥이요? 그냥 호텔에서 먹었어요. 저희 다 끝나고 바로 와가지고. 아, 피곤해요. 감기 기운 때문에 지금. 이기니까 기분 좋죠. 저희도 다 지금 분위기 너무 좋아요. 역적 될 뻔했죠. 큰일 날 뻔했어요, 진짜. 마지막 삼 점 들어갔으면 진짜 하, 잘하더라고요. 아, 어제 갑자기 열이 좀 올라와서 지금 네, 약, 약이 없어가지고 여기 지금 일본에서 저희 또 약 잘 먹어야 되니까 지금 딱히 챙겨 먹진 못했어요. 한국 가서 병원 가야죠. 아, <laughs> 울진 않고 그냥 다행이라고 생각했어요. 너무 아, 진짜 아, 사우나 감기에 더 안 좋다고 해서 일본 팀한테 감기약 받으라고요? <laughs> 아, 하나 받고 싶긴 하네 진짜. 아, 목소리 괜찮나요 지금? 땀이야? 땀 오늘 경기 때 너무 많이 빼가지고. 네, 목소리가 지금 되게 맹맹하죠. <laughs> 네, 여기 멍 살짝 들었죠 지금 아까 맞아가지고. 선수단 분위기요? 아, 지금 너무 좋아요. 저희 분위기 진짜 너무 좋아요. 다들 너무 열심히 해서 진짜 서로 딱 해야 될 역할 제대로 딱 하고 해서 분위기 지금 최고 좋은 것 같아요. 저희끼리 단합했거든요. 진짜 보여주자고. 어, 예, 아까 여기서 부딪혀가지고. 네, 한국 팬분들 많이 오셨어요. 생각보다 좀 같이 붙어있진 않아서 떨어져 앉아있긴 했는데 많이 붙어있더라고요. 아, 좀 많이, 좀 많이 떨어져 있, 있긴 했는데 많이 와, 오셨더라고요. 오늘 삼백 분 넘게 들어와 주셨네. 와. 카와무라와 토미나가 중에 누가 더 막기 힘들었나요? 오늘 토미나가 선수가 슛이 안 들어가서 카와무라 선수 아, 잘하더라고요. 아, 진짜 잘해요. 막기 너무 힘들었어요. 저희가 수비적으로 맞출 시간이 좀 더 있었으면 좀 더 잘 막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저희가 사 일밖에 못 맞추고 와서 그게 좀 아쉽더라고요. 근데 다들 워낙 친하고 서로 스타일 잘 알다 보니까. 야식이요? 아니요, 제가 지금 장도 안 좋아서 아까도 저녁에 죽 먹었어요. 오, 삼백삼십삼 명이나 들어오셨어요? 우와. 윤기랑요? 예, 아, 윤기랑 같이 뛰면 너무 재밌어요.
수비 오늘 수비 <laughs> 잘 못 보여준 것 같은데 <laughs> 일요일에 더 잘 보여드릴게요. 아, 기상이 좋아요. 아, 기상이 주면 다 들어갈 것 같아. 허약 체질, 제가 좀 체질이 약해요. 진짜 약해요. 제가 물갈이도 많이 하고 진짜 저번에 필리핀 이에스엘 때 갔을 때도 계속 아파가지고 생각보다 허약 체질이에요. 제가 좀. 카와무라 선수가 제일 막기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잘하더라고요. 티비뇨? 어, 저도 제가 그런 거 할 줄 몰랐어요. <laughs> 네, 물갈이를 좀 많이 해요. 제가 리바 팀나 일 위예요? 진짜요? 그렇게 많이 잡았나? 어, 그러니까요. 생각보다 많이 뛰었어요. 저, 저 그렇게 많이 몸 상태가 좋진 않아서 그래도 뭐 많이 뛰어봐야 한 십 분 뛰겠지 해서 십 분 동안 다 쏟아 부어야지 했는데 그래도 이십 분 넘게 뛰었더라고요. 여덟 개나 했어요? 더블 더블, 아, 더블 더블 할 뻔했네. 이야. 어시도 다섯 개나 했어요, 저? 생수. 물 많이 먹고 있어요, 지금. 다들 응원 많이 해주셨네요. 감사합니다. 어, 너무 빨라. 출전 시간 삼 등 구 점 팔 육. 와, 뭐야. 감사합니다. 감독님이 좋게 봐주셔가지고. 따뜻한 거 많이 먹고 있어요. 아, 사 쿼터에 진짜 너무 힘들더라고요. 아, 진짜 몸이 막 뜨거워지고 이런 게 느껴지면서 진짜 힘들었는데 너무 이기고 싶어서 열심히 뛰었던 것 같네요. 아, 수비 오늘 수비 잘 못했어요, 저. 수비 일요일에 더 잘 막아볼게요. 감독님이나 선수들이 저한테 해준 말이요? 수비 잘한다고 하는데 뭘 잘했는지 모르겠는데 <laughs> 저 오늘 많이 뚫렸는데? 자존심 많이 상했는데 그래서 아, 더, 더 잘할 수 있는데 아 그래요. 아, 제가 잘 만족을 못하는 것 같아요. 뚫린, 뚫린 기억이 너무 많아서 지금. 시험 끝났어요?
왼손 주특기. <laughs> 왼손 주특기 봤어요 이거. <laughs> 봐줬네 쌤. SK knights 동탄점 이 호점 와주세요. 한국 가서 감독님이 휴식 좀 주면 갈게요. 좀 쉬, 쉬어주시려나? 쉬어줬으면 좋겠는데 한 이틀만이라도. 이겼으니까 쉬어, 쉬어주겠죠? 그쵸, 이길 줄 몰랐죠. 저희도 솔직히 이길 줄은 몰랐는데. 돌아와서 트랙 뛰어. 이거 누구예요? 이 사람? 돌아와서 트랙 뛰어야죠?
아이디가 뭔데?
아니요, SK knights 이거 댓글 지금 누가 쓰는지 궁금하네. 돌아와서 트랙 뛰어야 된대요. 저, 저 하, 팀에 들어가서 이제 트랙 뛰어야 돼요. 아, 저 가는 그 다음 주에 트랙이더라고요, 저희. 하, 부모님께서요? 저희 엄마 아빠 지금 신나가지고 집 근처에 치맥하러 나갔어요. 수원 동탄. <laughs> 치맥이요? 그쵸. 엄마 아빠 좋아하더라고요. 대신 뛰어준다고요? 아, 트랙, 트랙. 또 뛰면 또 일 등 하겠죠 뭐. 근데 언제나 잘 뛰죠. 승리의 원동력이요? 저희의 에너지 아닐까요? 저희가 에너지가 훨씬. 와, 사백 분이에요. 와, 저희가 다 젊다 보니까 누가 뛰어도 그 에너지가 줄지가 않더라고요. 피디들이 한 바퀴씩 세 바퀴 대신 뛰어들 수 있습니다. 이거 캡처해서 저 보내주세요. 유튜브 촬영 온다 했으니까. 아, 어떻게 뛰냐 또. 아, 형들이 지금 빨리 오라고. 지금 운동 힘들다고 막 저한테 그러는데. 저 놀고 있는 줄 알아요 여기서 지금. 얼마나 힘들겠는데 지금. 와, 감사합니다. LIVE 사백 명.
오늘 형, 형들도 경기 봐준 것 같아요. 수환이랑 현택이 형도 연락 왔더라고요. 저 안 울었어요 오늘. 안 울었어, 안 울었어. 누가 저 울었대? 저 안 울었는데? 저 그렇게 자주 안 울어요. 뭐. 저요 오늘 지-, 한 십오 분 정도? 십오 분 정도 하고 오늘 좀 일찍 쉬려고요. 신발요? 저 이번에 처음 코비 신어, 신어봤는데 이거 받아서 신어봤는데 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영상에 언급하니 연락 <laughs> 안 그 연락 왔었어요. 이거 유튜브 보고 애들 연락 왔더라고요. 아, 정현이 제가 지금 뭐라도 사, 사주려고 지금 하고 있어요. 정현이 저 살렸어 지금. 와. 감독님이랑 통화하자고요? 무서워요. 손금 미남? 손금? 손금? 케미 좋은 선수요? 근데 오늘 다 잘 맞아서 재민이도 그렇고 뭐 기상이도 그렇고 윤기도 그렇고 우석이도 그렇고 다 주-, 제가 주는 패스 다 너무 잘 넣어주고 해서. 어, 상권이 형도 여-, 연락 왔어요. 예. 상권이 형이 이기면 소고기 사준다 했는데 소고기 얻어 먹어야겠다. 멋있다고 생각한 순간보다, 아, 내가 야 이렇게 하니까 손금이 보이는구나. 구구년생들이요? 김코치님이 연락 안 왔어요. 네, 다 보신 것 같아요. 저희 운동 끝난 시간이어가지고 소고기 <laughs> 준비할게요. 이렇게 이름이 잘 보이는 거야. <clears throat> 집인 저도 넣을 줄 몰랐어요. 역전 역전했을 때 진짜 지금 아무 생각이 없어요. 진짜 이거 지면 큰일 난다 생각밖에 없어가지고 진짜 빌면서 뛰었어요. 아, 손질 이거 네, 그쵸. 저 이거 진짜 파울 아니었는데. 제일 아쉬운가요? 삼십 초 남았을 때 하프코트 violation 한 거요. 깜짝 놀랐어요.
그런 미스 줄여야죠. 코리아 그 다 일본 심판들이어서 저희가 어느 정도 예상은 해서. 네, 감기 기운이 좀 있어요. 홈코리아? 괜찮아요. 저희 이겼잖아요. 허슬? 허슬 같은 허슬 빼면 시체져서. 카와무라 매치업에 아, 카와무라 선수 잘해요. 진짜 왜 B리그 엠브이피인지 알겠더라고요. 꿀잼을 위한 큰 그림. <laughs> 아, 스피드요? 아, 농구 진짜 재밌겠죠 오늘 저희. 아, 팬분들 또 비시즌에 재밌는 농구 봐서. 경기 전후로 비하인드요? 경기 전에 뭐 와타나베 선수도 그렇고 하치무라 선수도 안 뛴다는 얘기도 듣고 뭔가 좀 되게 안일하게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을 해서 저희가 초반에 기세를 좀 잡고 가다 보면 좋은 경기 하지 않을까, 그래서 초반에 밀어붙이자고 얘기를 했는데 초반에 좀 저희가 팔 대 영으로 밀리면서 좀 진짜 뭔가 잘못됐다 생각했는데 그래도 더 방심한 것 같더라고요. 그렇게 되면서. 그래서 그러면서 저희가 확 몰아붙였던 것 같고 끝나고는 다들 좋아하기 바빴죠. 라커 들어가서 애들한테 미안하다고 사과하고 <laughs> 진짜 정현이랑 민기한테 너무 고맙다고 얘기하고 <laughs> 그랬죠. 아, 왜 그런 짓을 할까? 제일 좋아하는 선수요? 다 너무 좋아했는데. 재민이? 재민이도 좋아, 진짜 좋아했는데. 오늘은 딱 이십 분까지만 할게요. 지금 이 분 정도 남았으니까 저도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서. 분위기 메이커요? 전 문정현 같아요. 정현이가 막내인데 아 진짜 분위기 메이커 다 살리고 잘해요. 농구도 잘하고. 저 끝나고 바로 누워서 쉴 거예요. 좀 몸이 좀 그래서. 재민이 오늘 잘해줬죠. 저희 보이지 않는 그런 것도 컸어요. 재민이가 해주는 게.
어, 여기 더워요. 엄청 더워요. 네, 정현이가 막내더라고요. 긴장을 오늘 아무래도 처음 온 애들이 많이 긴장하지 않았을까. 뭐 원석이나 인웅이나 두원이나 다들 긴장 많이 하지 않았을까 싶어요. 저도 호주에서 처음 했을 때 너무 긴장돼서 막 레이업 다 놓치고 슛 다 놓치고 그랬었거든요. 자유투도 놓치고. 근데 아마 일요일에 좀 더 잘하지 않을까. 한번 경험했으니까. 저는 일본에서 경기를 좀 몇 번 해서 그런가 이에스엘 때도 그렇고 뭐 비시즌 때도 일본에서 계속 경기를 해서 그런가 그렇게 막 떨리진 않더라고요. 자기 전에 다시 볼 것 같은 경기요? 저 빨리 제가 미스한 거 보고 싶어요 지금. 왜 그랬는지. 그게 지금 그런 실수는 다시는 하면 안 될 것 같아서. 제가 오늘 농구했다는 모-, 모습은 다 제가 했, 농구할 때 잘하는 모습만 보여줘서 실수한 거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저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일요일에도 저희가 또 쉽지 않은 경기를 하겠지만 더 좋은 모습, 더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경기 잘 끝내고 한국에서 또 봬요. 저는 이제 좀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봐요.